Very pale, 그리고 비비드, 딥. 네, 얘 어때요? 너무 노래지시죠?
어, 어, 너무 신기.
그죠?
어!
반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이런 컬러를 이제 <laughs> 오늘 핑글님 때문에 이라는 이 선입견이 조금 사라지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편견을 이제 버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제가 지금 생얼로 가는 곳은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 이전에 제가 이렇게 전문대에서 진단받은 적은 없고 행사장 같은 데서 약식으로 받아본 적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저한테 내추럴 톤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그런 진단을 받아서 제 톤이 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저한테 이제 인스타나 그런 유튜브에서 톤이 뭐냐라고 여쭤보시면 제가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단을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진단을 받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되게 엄청 많은 연예인분들이랑 셀럽분이 여기서 진단을 받으셨어요.
일단 저희 손소독 한번 하시고요.
네.
그다음에 저희 신발 한번 갈아 신고 들어가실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어떻게 찾아오시게 되셨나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사실 이제 퍼스널 컬러를 한 번도 진단을 받은 적이 없어요.
네. 아, 네.
근데 사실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인스타에서 저한테 퍼스널 컬러를 물어보면 제가 제대로 대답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뭔가 나도 진단을 받아봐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셀럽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퍼스널.
네. 네.
뭔가 공신력이 있으신 것 같아서 네, <laughs> 여기를 선택을 했어요.
아이고, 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좀 질문해 주세요.
어, 요즘에 이제 사진이나 이미지로 퍼스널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거 찾아가지 않고 그러니까 좀 편하겠다 싶어서 좀 생각도 해봤는데 대표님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게 너무 중요한 질문인데, 사진으로 이미지로 퍼스널 컬러를 본다?
네.
일단 결론적으로는 안 되는 이야기.
음,
왜냐하면 그날의 조명, 환경 이런 거에 따라서 피부 톤이나 이런 거는 전혀 다르게 나올 수가 있고, 이미지를 보고 패션 정도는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해요.
맞아. 네.
그래서 퍼스널 컬러는 정말 눈동자, 헤어색, 피부톤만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천차만별의 정말 변수가 많아서 현장에서 하셔야 되세요.
하는 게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일단 실질적으로 저희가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할 때 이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린 다음에 저희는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오늘 사계절이라는 계절을 통해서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음, 네.
근데 이 계절이라는 색깔이 다른 느낌이 주듯이 우리 사람이라는 이미지도 다 달라요.
네.
그러니까 우리 핑글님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까요?
음, 네. 어, 저는 약간 어, 봄?
네.
여름?
음.
그런 느낌?
음. 제가 핑글님을 처음 봤을 때는 일단 청순이에요.
네. 아, 어, 정말요?
네, 그리고 여성스러워요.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정말 동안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설명을 좀 먼저 드리면, 봄이라는 타입의 이미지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밝고 따뜻하고 상냥한 귀여운 이런 이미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핑글님의 이미지도 여기에서 이미지를 찾는다라고 본다면 밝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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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그리고 따뜻한 이미지도 있어요.
음.
상냥해요.
네.
근데 귀엽진 않아요.
어, 진짜요?
네. 왜냐면 그러니까 이거는 성향이라는 게 귀여우신 거예요.
오.
왜냐면 애교가 있으시기 때문에.
음. 아.
만약에 봄이라는 타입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밝고 따뜻하고 상냥한 이미지 중에서도 따뜻하고 상냥한 이미지를 더 메인 키워드로 삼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수지하고 유나, 근데 수지가 좀 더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네. 네. 오. 네. 오, 네.
그래서 캐주얼이 좀 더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서 액세서리는 여기는 로즈 골드가 잘 어울려요.
네.
그래서 봄은 코랄, 오렌지, 레드 계열이 더 잘 어울리시기 때문에 코랄 계열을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향수를 쓰시더라도 과일향 베이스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
어.
자, 근데 이제 여름이라는 타입으로 가야죠.
네.
여름 타입은 깨끗해져요.
음. 음.
그래서 메인 키워드는 여기는 여성스러운, 부드러운, 단아한.
여성스러운. 음.
그래서 여름 타입이 나온다고 하면 여름 타입의 이미지에서 또 다양한 이미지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여성스럽고 단아한 이미지의 이영애 씨 정말 단아하죠.
어. 네.
청순하면서도 좀 애교 있는 이미지의 손예진 씨, 김연아 씨는요 되려 부드러운 이미지긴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시크해 보일 수 있는 이미지.
아. 맞아요.
여기에서 또 벤치마킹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 누군가를 해야 될까요? 선택을 하신다면?
손? 손예진.
맞아요. 딩동댕.
네.
그래서 그렇게 나를 알아가셔야 돼요.
음.
여름 타입은 깔끔하게 이제 컬러를 활용해 주시는 게 좋아서 단조로운 쓰시고
네. 심플, 깔끔, 단조로운.
단조로운. 그래서 깔끔하게 입어주시는 게 좋아서 긴 생머리, 청바지 흰 티.
생머리? 어.
그래서 웨이브를 넣어봐야 아주 부드러운 C컬.
네.
여름은 근데 투명하고 깔끔해야 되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투명 화장 또 한 번.
투명 화장.
향수는 여기는 맑아야 돼요. 일단 맑은 향, 깨끗한 향.
어. 깨끗해.
액세서리는 실버가 더 잘 어울리시고요.
네.
자, 가을이라는 타입은 굉장히 분위기가 있는 계절이라서 차분하고 성숙한 분위기가 메인 키워드가 돼야 돼요.
음.
차라리 밝은 가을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또 이성경 씨 벤치마킹을 좀 더 추천.
음, 네. 어. 네.
패션은 풍성함이 되고요.
네.
트렌치코트, 스카프, 격식이 있어야 돼요.
어.
가을은.
아.
가을 타입은 슬랙스 같은 느낌이 더 잘 어울려요. 정장의 느낌.
어.
가을 타입들은 그래서 화장을 좀 웬만해서는 은은하게라도 하시고 다니시는 게 좋기 때문에 우선 액세서리는 밝은 골드 계열, 그리고 향수는 플로럴 계열이거나 우디향.
어, 화장 필수. 네.
자, 그럼 겨울 스타일은 어때요? 컬러가 주는 느낌은?
약간 비비드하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진하죠.
네.
그래서 컬러감이 굉장히 세련되고 또렷해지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래서 핑글님 겨울 타입의 이미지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제일 없는 건 조금 가을의 이미지가 없지, 봄도 있고 여름도 있고 겨울의 이미지도 있다라는 보여지긴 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네.
그래서 겨울이 나온다면 에너지, 도시적인 아우라가 메인 키워드가 되셔야 되고, 겨울에서 누군가를 벤치마킹을 해야 된다?
에너지.
그러면 여기에서는 세련된 느낌의 이다희 씨도 상당히 잘 어울리시고요.
오.
그리고 김소연 씨도 많이, 많이 닮았어요.
맞아요. 지금 너무 감사.
아니 근데 그러니까 겨울이라고 해서 차갑다라고만 생각하면 또 안 돼요. 그래서 되려 순수해버리는 이미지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음. 어.
김혜수 씨랑 이하늬 씨가 시상식장에서 드레스 입을 때 타이트하게 입어, 퍼지게 입어요?
타이트.
그렇죠. 그래서 겨울은 무조건 타이트하게 입어요.
어.
그래서 패션이 S라인 과감함이 됩니다. 섹시할 수 있고요.
어.
아예 극과 극으로 가서 보이시한 느낌도. 그래서 겨울 타입은 패션도 극과 극이라서 정장 또는 스트리트 패션 이런 것들이 잘 어울려요.
완전 정반대. 어떻게 이러지?
그렇죠. 그리고 액세서리는 플래티늄. 플래티늄 계열에 제일 레이어드가 많이 된 게 다이아몬드. 사이즈는 볼드한.
볼드.
여기는 포인트 화장이라고 쓰시고, 네.
아, 포인트 메이크업.
평소는 어떤 향 좋아하세요? 평상시에?
저 평소에 달달한 거 그랬어요.
아, 달달한 거.
네, 약간 플로럴한 그런 느낌.
네. 근데 겨울은 중성적인 향이어야 돼요.
어, 그니까.
네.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이미지를 이렇게 보시면 핑글님의 스타일은 제가 봤을 땐 가을의 성향이 제일 없으신 것 같고, 봄이라는 성향도 물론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하지만 첫 이미지로 봤을 때는 저는 쿨의 이미지가 조금 더 많이 보여지시긴 하세요.
네. 네. 음. 네. 어, 네.
근데 이게 이미지로만 절대 보시면 안 되는 게 반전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미지로 판단하시면 또 안 되는 게 퍼스널 컬러입니다. 자, 노르스름함이 들어가는 색깔을 이걸 웜 톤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노르스름함이 없는 깨끗한 색을 쿨이라고 하거든요.
네.
오늘 정말 자연의 상태로 오셨어요.
네.
이러시기, 네, 이러시기 힘든데.
자연인.
네, 근데 이대로 오셔도 얼굴 정말 맑으시잖아요. 근데 그 맑은 애 이렇게 맑아지실 수 있는데 얘 어때요? 얼굴 노래지시죠?
어, 어, 너무 신, 어, 너무 신기한데?
그쵸? <laughs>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는데 핑글님은 웜일 리가 없어요.
이게 약간 되게, 어? 네.
<laughs> 그냥 쿨이어야 해요.
어, <clears throat> 어, 좀 목이 맸어.
훨씬 더 깨끗해지죠?
<laughs>
그래서 컬러가 중채도로 올라가서 아예 고채도로 가면 이런 컬러를 이제 <laughs> 핑크 베이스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고 얼굴이 훨씬 더 샤프하게 깨끗하게 떨어지는데 얘는 눈 밑에 다크서클, <laughs> 눈 밑에 다크서클만 보세요.
네. 네.
너무 심하게 내려오시는데요.
네.
아, 좋다. 예쁜 사람이 이렇게 안 예뻐지니까 너무 신난다. <laughs> 근데 또 모르니까 노란색으로 한 번 더 볼까요?
너무 신기하다. 네.
자, 병아리 노란, 바나나 노란색, 이게 웜 톤이에요. 근데 쿨이라고 하는 노란 색깔은 레몬 노란색을 쿨이다라고 외워두세요. 자, 웜 톤 뒤에 있는 색깔과 시원한 색 쿨 톤.
아, 네.
너무 깨끗해지죠? <laughs> 빨개지죠? 볼터치한 것처럼.
네. 아, 근데, 우와, 또 노란색이 쿨톤일 수가 있네요.
어, 네네. 이것만 외워두세요. 레몬 노랑이 쿨 톤, 그 다음에 병아리 바나나 노랑이 웜 톤.
아, 네.
그래서 변화도가 보세요. 아주 깨끗한 흰색하고 노란기가 더 들어간 거, 아주 깨끗한 흰색에 더 노란 거, 아주 깨끗한 흰색 더 노란 거, 계속 빨개지죠.
어, 이거 황토인이 돼요. <laughs>
<laughs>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초록색도 시원하다라고 많이 생각하셔서 쿨 톤이라고 많이 착각을 하시는데 이 새싹 색깔은 웜 톤이라고 외워두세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민트 색깔이에요. 민트 색깔.
아,
그래서 보세요. 민트.
저 이거 좋아요, 이 색깔.
깨끗해지는. 그런.
예. 확신의 쿨톤이다, 일단.
그렇죠.
<laughs> 네.
자, 이것도 외워두세요. 파란색도 다 시원하다라고 인지를 하잖아요.
네.
우리 대한항공 항공기 색깔 있죠? 그거를 따뜻한 파랑이라고 외워두시고, 시원한 파랑은 소라색.
아.
너무 깨끗하죠?
네.
조금 노르스름해지죠.
네.
근데 어느 정도 쿨 톤이 나오시는 분들은 푸른 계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쓰셔도 나쁘지는 않아요.
음.
하지만 이렇게 맑아지시는데 굳이 이렇게 노르스름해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퍼플. 퍼플도 중성색이라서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네. 네.
붉은 계열이 들어가는 퍼플을 웜 톤이다 라고 외워두시고요.
어.
시원한 색 베이스가 들어가는 퍼플을 쿨 톤이다 라고 해서 라벤더색이다 라고 또 외워두세요.
아.
자, 웜 톤 퍼플과 시원한 색깔의 쿨 톤.
네. 이거.
그렇죠.
네.
그래서 웜, 아니 정말 자, 훨씬 깔끔해지죠.
뱉어내네, 막. <laughs> 이게 대박이다, 진짜.
그렇죠.
네.
많이 노래지죠. 그래서 굳이 웜 톤 계열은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감동의 눈물.
우리 핑글님은 그냥 쿨이에요. 무조건 쿨이셔야 돼요.
음. 네.
그래서 쿨이라는 거는 여름과 겨울 컬러가 있는데, 여름과 겨울의 이 큰 특징은 여름은 라이트한 컬러, 흰색이 들어가는 컬러랑 뮤트한 컬러, 회색이 들어가는 컬러로 나뉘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라이트한 컬러가 예쁠까요? 뮤트한 컬러가 예쁠까요?
라이트.
그렇죠.
<laughs> 음.
그래서 우리 핑글님은 탁기는 안 어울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름 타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맑은 색을 입어주셔야 된다라는.
음.
겨울이라는 컬러는 훨씬 더 톤이 또렷한 컬러들이 잘 어울려서 겨울 컬러는 이렇게 컬러감이 깔끔하게 대비감이 이루어질 때 훨씬 더 예쁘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이 겨울 컬러가 저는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겨울 쿨이라니.
내가, 내가 겨울이라니. <laughs> 내가 겨쿨이라니. 어.
근데 이 겨울이라는 컬러 안에서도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는지가 또 중요한 스타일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겨울 컬러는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시는데 very pale, vivid, deep, dark, dark grayish 이거거든요.
아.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깨끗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타입들은 whitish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비비드가 잘 어울리는 톤은 브라이트 톤이라고 얘기를 하고, 블랙 계열들이 잘 어울리는 타입들을 다크 톤이라고 해요.
음.
그러면 우리 핑글님은 다크 톤은 아니에요.
음. 네.
조금 어두워요.
맞아요.
그래서 브라이트한 톤이 더 잘 어울리시는 톤인데, 브라이트한 톤에서도 너무 비비드도 메인은 아니에요.
음.
우리 핑글님은 very pale 톤이 가장 잘 어울리시는 타입이세요.
내가 좋아하는 색깔.
그래서 이 very pale 톤이 잘 어울리시는 타입이 여름 톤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아.
근데 스타일링을 너무 여름에 feminine한 청순으로만 가면은 세련됨이가 조금은 아까워요. 그러니까 아쉬운 스타일들이 이런 타입들이 많이 있으세요.
어.
그래서 이런 겨울에 whitish 계열들이 분명 존재한다라는 걸 항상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그렇구나.
그래서 겨울 쿨 톤은 막 세고 막 차갑고 이런 언니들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겨울 타입의 특징이 굉장히 도시적이고 깔끔한 정갈한 세련된 이미지 있으신 스타일이라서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음. 예. 음.
이게 깔끔한 색깔이 이게 겨울 쿨톤의 베이직한 컬러고 이게 여름이라는 컬러예요.
음. 네. 네. 음.
나쁘진 않아요.
네.
하지만 깔끔한 컬러로 들어갔을 때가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겨울이라는 색을 선사해 주시는 게 맞는데 마찬가지로 화이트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그렇죠.
음. 베스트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깨끗한 색깔의 very pale의 whitish가 가장 잘 어울리신다라는 거죠.
네. 아. 완전 너무 놀라워.
겨울이라는 색깔의 이 색깔 very pale, 그리고 vivid, deep, dark, dark grayish.
어? 점점 얼굴이 어두워져요.
그죠? 어두워지죠?
<laughs>
근데 보세요. 이 색깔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데 very pale의 브라이트를 잘 쓰시면 되게 깨끗해 보이면서 에너지틱해 보여요.
네. 어, 이게 제가 입술에 바르는 거예요. 바탕 깔아주고 포인트 주고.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도시적인 이미지도 또 괜찮거든요.
약간 그런 중요한 미팅할 때.
그렇죠. 정장 입으셔야 될 때. 그래서 항상 컬러는 어떻게 믹스하느냐가 중요해지시기 때문에 저는 되려 이렇게 포인트 있게 또렷하게 쓰셨을 때가 가장 예쁘신 스타일이다라고 보여지십니다.
아. 음. 네.
그래서 깔끔한 계열들이 잘 어울리는, 그래서 여름 타입으로 넘어가셔서 사용도 가능하시지만 훨씬 더 깔끔한 색깔의 앞에 있는 색보다는 뒤에 있는 훨씬 더 시원하고 깔끔한 색깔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 타입이십니다.
음.
자, 그래서 머리 색깔은 겨울 타입들은 블랙 모발 그대로 가시는 게 좋아요.
어.
그냥 어두운 블랙모보다는 부드러운 블랙모로 타고 태어나셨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새까맣게 갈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눈동자 베이스가 밝아요.
네.
그래서 겨울 쿨톤들은 눈동자가 다 까맣다라고만 생각을 하는데 또 그렇지는 않거든요.
어.
그래서 기본적인 요소만을 보고 판단을 하시면 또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예.
근데 머리를 노르스름하게 이제 밝게 염색을 한다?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머리 색깔은 밝게 염색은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네.
그래서, 그래서 눈동자 색깔로만 이렇게 보면은 겨울 타입의 눈동자는 대부분 이렇게 블랙이어야 해요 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데 훨씬 더 밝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밝아지시는 스타일이신데요.
음.
그래서 눈동자만 보면은 안 된다라는 거.
음, 맞아.
안경을 쓰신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이렇게 너무 뿔테 안경들은 썩 잘 어울리진 않죠.
어.
그래서 답답한 이미지를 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의 안경도 괜찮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cat's eye 라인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음. 네.
그래서 세련된 이미지를 가져가 주시는 게 좋으신 스타일 분들은 보편적인 안경 쓰시면 안 어울려요.
음. 어, 뽀로로다. 음.
그래서 이렇게 동그란 안경.
<laughs> 어, 근데 약간 만화 캐릭터 같다.
입술 베이스는 그래서 아까 오렌지 색깔 발랐을 때 되게 텁텁했던 이유가 이제 웜 톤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오렌지 베이스잖아요.
예. 네.
그래서 오렌지 색깔을 바르시면 입술 자체가 텁, 텁텁해져요.
어. 네.
그래서 색깔 베이스는 핑크 계열들을 발라주시는 게 이제 좋은데 이런 게 이제 핑크 베이스로 넘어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깨끗한 핑크 계열을 발라주시는 것도 상당히 잘 어울리신다는 거.
네.
그래서 겨울 쿨톤이라고 해서 얼굴 무조건 포인트 화장 해야 돼요. 그것도 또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이제 핑글님 때문에 겨울 쿨톤이라는 이 선입견이 조금 사라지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지 않아요.
아. 어. 그리고 격쿨이 없어요, 잘. 어, 그래서 영상이 잘 없어.
네네. 맞아요. 계절 중에서 가을 톤들이 조금 많기는 한데 겨울 쿨톤들이 이제 많지는 않긴 하지만 이렇게 부드럽고 청순한 이미지로 보여주실 수 있는 분들도 겨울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
음. 맞아요, 맞아요. 격쿨이구나. 맞아, 맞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이미지는 이제 세련된 이미지를 가져가시면서 깨끗한 이미지, 그래서 very pale 톤의 이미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리시는 핑글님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자리로 이제 이동하셔서 립스틱 발색도 한번 이제 해보면 항상 정리를 할게요.
네. 네. 헉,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이런 이제 겨울 타입이라고 해서 진하게만 해야 되로라는 그런 편견을 이제 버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립스틱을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네.
평상시에 스타일대로 한번 발색해보시겠어요?
어, 저는 그냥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런 게 푸시아 계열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 충분히 다 쓰셔도 됩니다. 요거는.
어, 어.
그래서 이게 겨울 타입들의 이제 스타일이 있는데 우선은 이제 파운데이션을 항상 선택을 하실 때는 뉴트럴 톤이라는 파운데이션이 있어요.
네. 네. 어, 이건가? 아니, 어, 포에버? 어, 맞네.
네, 네, 맞아요.
어머.
그래서 디올라인에서 이렇게 보시면 어, 요거 다 뉴트럴이네요.
어머.
음, 그래서 너무 쿨 톤으로 가셔도 붉은 베이스가 잡히지가 않아서 붉어지시고 웜 톤으로 쓰시면 완전 노래지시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앞으로는 항상 매장 가셔서 뉴트럴 톤 주세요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호수는 엄청 밝습니다. 그래서 항상 색깔은 밝게 쓰시는 게 맞다라고 항상 생각해 주시면 돼요. 디올라인 잘 어울리시는 스타일이십니다. 그리고 섀도우를 보면은 섀도우.
네.
여름 섀도우는 이렇게 맑은 섀도우가 잘 어울리는데 여름 섀도우도 물론 나쁘지는 않아요. 그래서 밝게 쓰실 때는 충분히 쓰셔도 되시는데 가을 섀도우는 조금 피하셔야 돼요.
음. 오.
그 다음에 겨울 섀도우는 깔끔하게 가시는 게 나아서 이런 퍼플 베이스를 은은하게 해주시는 것도 되게 예쁘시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는 핑크 베이스잖아요. 핑크 베이스도 근데 괜찮아요.
네.
핑크 베이스 푸시아가 잘 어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샤넬 티제 까멜리아라는 게 이제 제일 잘 어울리신 스타일이라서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예. 음. 아. 네.
블러셔 느낌도 이제 여름이라는 타입의 블러셔가 이렇게 맑거든요.
네.
맑은 색만 쓰셔야 돼요. 너무 색깔을 진하게 가시지 말고 그래서 항상 맑은 색.
음.
근데 이제 겨울 블러셔는 거의 퍼플 베이스거든요. 이 정도만 쓰셔야 돼요.
음.
그리고 너무 쨍하게 가시기에는 너무 쨍해서 그래서 만약에 쓰신다면 게이어티 이걸 진짜 연하게만.
음. 응. 음. 음.
그리고 립은 여름하고 겨울을 같이 쓰세요.
음. 네.
겨울이 그래서 크게 레드 립.
네.
그래서 블랙 입을 때는 레드 립 써도 돼요.
어? 네. 루비오, 루비오 잘 발랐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로즈 립은 조금 나이 들어 보여요.
맞아요.
그, 그래서 계속 엠엘비비 계열이 안 어울리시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제일 잘 어울리는 게 푸시아 립. 그래서 이 푸시아 lip bling bling하게 해주시면 가장 예쁘신 스타일이라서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거 질문 주세요.
맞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저한테 톤을 물어볼 때 저는 겨울 쿨톤 very pale.
Very pale. 그렇죠. 여름처럼 느낌도 충분히 가능하기는 하지만 조금 더 세련미가 들어가 주시, 주는 사람이 더 잘 어울리는.
네. 세련미. 네. 세련미가 더 들어간 느낌, 여름에.
그렇죠. 그래서 겨울이라는 스타일은 크게 브라이트 톤과 다크 톤이 있거든요. 이제 핑글님은 브라이트 톤에 해당이 되는 사-, 사람이긴 한데 겨울 브라이트라고만 검색을 하시면 다 비비드로만 나오거든요.
음. 네. 어. 네.
근데 브라이트는 비비드만 있는 게 아니에요. whitish라는 계열의 very pale 톤도 존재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화이티쉬다라고 이제 네, 생각해 보시면 되고, 얘는 흰색이 열 배가 들어가는 색깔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화이티쉬. 네. 음.
그래서 very pale 톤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겨울의 whitish다라고 외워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아주 깨끗한 색깔들이 가장 예쁘시고, 그리고 겨-, 이 여름이라는 타입의 pale 톤은 차선으로 쓰셔도 돼요.
네. 음. 음.
왔다 갔다 하셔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객님은 뭐 겨울 쿨톤이니까 이 색만 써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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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아니라 이 차선도 있으니 그런 거를 알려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라이트한 톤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맨날 핫 톤만 쓰겠어요?
어, 맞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라이트한 컬러도 충분히 가능한데 뮤트한 탁색은 조금 어울리지는 않아요.
음. 음.
탁색은 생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깔끔한 이미지를 선사하셔야 되셔서 겨울이란 타입이 일단 메인이긴 하다라는 거.
음, 네.
가을이 worst예요. 그래서 헉, 이 많은 색깔들을 어떻게 색깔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컬러플레이스에 오시면 이 컬러 스와치라는 걸 드리거든요.
네. 오. 네. <clears throat> 아, 어, 음.
그래서 본인의 계절이 나오는 컬러 스와치를 이제 드리는데, 겨울이라는 컬러 스와치를 보세요.
어. 네.
굉장히 톤이 깔끔하면서도 또렷한 컬러죠.
네, 네.
근데 여름이라는 컬러는 어떤 대부분 부드럽죠.
네.
그래서 두 가지를 병행하면서 쓰시되 컬러는 맨 첫 번째 장을 이렇게 보시면 여름과 겨울에 흰색이 다섯 배와 흰색이 열 배는 이 차이예요.
아. 네. 어? 아.
되도록이면 얘를 쓰라는 거죠.
아.
전체적인 스타일링, 왜 내가 이렇게 가야 되는 것인가, 왜 내가 이렇게 변화해야 되는 게 나한테 매력적인 것까지 오늘 함께 공부를 해보셨습니다.
음. 네.
도움이 좀 되셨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됐어요. 진짜.
<laughs> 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되게 도움이 되는 정보인 것 같고 되게 반전이었어요.
네. 네. 그죠?
제가 겨울이라는 게 반전이었고 겨쿨은 또 진짜 희귀해서 이거를 잘 정리해서 알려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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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여기까지가 저희 이제 컨설팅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 아, 진짜 퍼스널 컬러 내가 겨쿨이라니. 저는 사실 약간 여름 쿨을 예상하고 갔어요. 제가 평소에도 여름 쿨 라이트 메이크업을 좋아하기도 했고 요즘 스타일링을 할 때도 그런 컬러들을 제가 좋아했어가지고, 근데 이제 겨울 쿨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 또 그 겨울 쿨도 whitish라는 게 있어가지고 어찌됐든 제가 좋아하는 여름 쿨 라이트가 걸쳐져 있는 그런 컬러군이라서 네, 참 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퍼스널 컬러. 그리고 겨울 쿨톤이라고 하면은 그 흔하게 생각하는 그런 비비드하고 약간 딥한 그런 컬러들을 생각했었는데 겨울 쿨톤에서도 이런 pale 컬러가 있다는 게 일단 놀라웠고, 안 그래도 제가 저는 밝게 입는 걸 좋아했거든요. 제가 본능적으로 잘하고 있었나 봐요. 어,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내 톤만이 아닌 전반적인 그런 퍼스널 컬러에 대한 강의를 해주셔가지고 내 톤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럼 질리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 뭔가 내가 활용할 수 있게 알려주신다는 점이 좋았고, 앞으로 이제 제가 겨쿨이란 걸 알았기 때문에 저의 겨울 쿨톤 이 퍼스널 컬러를 컨텐츠에 녹여서 한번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뭐 추가적으로 요청하고 싶은 컨텐츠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지금 옷 입고 있는 것도 뭔가 쿨, 쿨 컬러였어.